여러분들 입만 열면 후배에게 밀리는 그런 경험하고 계시지는 않아요? 세계적 리더들을 분석해 보니까 사람의 감정을 움직이고 행동을 변화시키는 말의 힘을 이들은 공통적으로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스토리텔링 능력이라는 겁니다. 워런 버핏 스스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 최고의 투자는 말하기 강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기록학자 김익환입니다. 지난주에 내가 팀회의를 했어요. 또 말문이 막혔습니다. 내가 준비한 아이디어가 있는데 후배가 먼저 말해서 칭찬을 받아버렸어요. 퇴근할 때요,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 경력도 많고 실력도 많은데 왜 말 한마디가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가 많을 겁니다. 이거 충격적인 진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미 여러분들의 뇌 구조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요. 이거 조금 힘써서 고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말을 못해서 묻힌 중년들, 혹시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중 하나일 수 있다는 얘기를 오늘 꼭 하고 싶은 겁니다. 지금부터요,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하려고 합니다. 나이 들수록 말이 어려운 이유, 그리고 말로 인생을 뒤집는 확실한 방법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연구 얘기, 아까 하버드 대학 얘기 잠깐 했지 않습니까? 하버드 대학의 인지심리학 연구에서요, 나이가 들수록 뇌 신중함, 그러니까 신중하려고 하는 뇌 작동의 힘이랄까, 그런 것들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중년 이후에 실수에 대한 두려움과 평가에 대한 불안, 이런 것들이 강해지면서 스스로 말을 검열을 많이 한다는 것이죠. 보통 말을 하고 하는 것은 전전두엽의 기능하고도 관련이 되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저하가 되면 즉흥적인 사고 능력이 당연히 떨어지고요. 말 속도가 둔화되고요. 핵심을 딱딱 전달하는 이런 능력이 그냥 두면은 쭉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결국 머릿속 생각은 되게 복잡해요. 그런데 입 밖으로 꺼내는 말은 점점 더뎌지는 그런 어려움에 우리가 봉착을 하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말하기 어려워지는 건 우리의 뇌가 그만큼 신중해졌을 뿐만 아니라 둔해졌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이거 우즈의 아버지 얼 우즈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사례를 하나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이 얼 우즈는요, 군인이에요. 근데 군인으로서 그리고 지도자로서 엄청난 경력을 가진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은퇴 이후에 인터뷰를 진행을 하는데 정말 계속해서 말문이 막히고 말의 흐름을 놓치고 하는 그런 현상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는 결국은 스피치 트레이닝을 받기로 결심을 해서 몇 달 후에는 테드 스타일의 강연에서요, 수천 명의 청중을 사로잡는 그런 명강연자로 거듭났다고 합니다. 타이거 우즈의 아버지니까 매스컴에서도 잘 봤겠죠. 일약 유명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나는 갈수록 말하는 게 어려워진다. 그건 당연한 현상이에요. 그렇지만 그걸 바꾸는 방법은 분명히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걸 바꿨던 사람들은요, 모두 말하기 구조를 알았다. 구조를 알면 누구나 달라진다. 그래서 나는 이걸 연습하고 계속 준비했다. 무조건 논리적으로 들리는 말하기 구조, 이런 것들을 갖추는 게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부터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말을 못하는 이유, 재능 때문일까요? 그거 아니라는 건 여러분들 벌써 느낌이 올 겁니다. 바로 말의 순서, 말의 구조를 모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말도 서론, 본론, 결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서론에서 대부분 말 시작할 때 여러분들 뭐라고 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무슨 무슨 회사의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청중은 바로 집중력을 잃어요. 왜냐하면 관심사가 아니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청중을 사로잡는 첫 마디, 딱 일곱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명 인용구 한마디를 넣는다든지, 깜짝 놀라게 할 만한 통계를 넣는다든지, 청중에게 바로 질문을 던진다든지, 간단하게 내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첫 마디부터 확 청중들을 끌어당겨야 되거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본론에서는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근데 다 말하면 핵심을 못 잡겠죠. 그래서 딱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사실, 근거, 예시, 요런 순서로 쌓아가야 듣는 사람도 설득이 돼요. 요런 내용을 본문에 넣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본문 얘기를 쭉 했어요. 마지막 결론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이렇게 하면 설득력이 있겠어요. 이거 말고 처음에 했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마무리. 이거 우리 문장 쓸 때 양괄식이라고 하잖아요. 말할 때도 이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듣는 사람들은 이 사람의 말 전체를 하나의 흐름으로 들었구나 하고 그렇게 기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논리적 말하기 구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론, 본론, 결론, 이건 다 아시죠? 이 순서와 그 구성, 요것만 제대로 잡으면 누구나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요 말하기 구조 더 깊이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이영선 교수 로체스터 대학에 계셔요. 이거 로체스터 대학 우리 한국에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아이비리그 레벨의 대학입니다. 전공에 따라서는 한 미국에서 십오 위 안에 드는 것들도 있고 애지간한 건 다 삼십 위 안에 들어가는 엄청 유명한 대학인데요. 그 로체스터 대학 경영대학의 교수예요. 그런데 비즈니스 스피치가 이영선 교수님이 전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학생들에게 가르치시는 분이 만든 피디에프 자료, 그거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합니다. 영상의 고정 댓글 보시면요, 유알엘 있으니까 그거 클릭하시고 다운로드 받아가시고, 이영선 교수님이 직접 강의하시는 아이캔 대학인데 아이캔 비즈니스 스피치 대학을 요번에 새로 열어요. 그것도 쭉 한번 보시고 저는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선택하시기를 권합니다. 말하기는 선천적 재능이다? 아니야. 선천적 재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후천적 기술을 붙이지 않으면 꽝입니다. 선천적 재능이 없다고 하더라도 후천적 기술을 붙이면 오케이다, 이런 얘기예요. 나는 원래 말주변이 없어. 말은 타고나는 것이야. 이런 생각은 바로 버리시기 바랍니다. 착각이에요. 선천적 재능이 아니고 교육을 통해서 연습을 통해서 엄청 향상시킬 수 있는 후천적인 기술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것이죠. 우리 너무너무나 잘 아는 워런 버핏, 세계 최고의 투자자죠. 젊은 시절에 말하기를 극도로 두려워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 데일 카네기 그 말하기 강좌를 수강을 했다고 해요. 데일 카네기도 여러분들 잘 아시죠? 지금은요, 워런 버핏은요, 수천 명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발표자로 아주 유명하고요. 또 거기다가 워런 버핏 스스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 최고의 투자는 말하기 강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입니다. 말하기, 다시 말해서 스피치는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한데, 왜냐하면 중간 리더라든지 또는 회사의 어떤 중역이라든지 이런 위치가 되면 엄청 중요한 게 사람들 앞에서 스피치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젊을 때는 그런 기회가 많지도 않고 그것이 결정 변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중년이 되면 이만큼 스피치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는 잡지에서 세계적 리더들을 분석해 보니까 공통된 성공 비결이 있어요. 그게 바로 스토리텔링 능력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쭉 나열한다든지 사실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움직이고 행동을 변화시키는 말의 힘을 이들은 공통적으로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리더십의 핵심이죠. 말은 곧 리더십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잭 마라는 분이 계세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대부분 처음 들으셨을 텐데 알리바바의 창업자입니다. 이 알리바바의 창업자가 젊을 때는 말을 정말 잘 못하는 영어 교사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창업을 한 후에 말을 못하면 투자자 설득을 못할 거 아닙니까? 초기에 엄청 실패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초기에 알리바바를 일으킬 때는 위기가 반복적으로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업을 한 다음에 스피치 훈련을 시작했어요. 다보스 포럼에서 알리바바의 비전 발표한 것이 엄청 유명한데요. 그 스피치 훈련을 한 다음에 포럼에서 비전 발표를 한 것이겠죠. 내 인생을 바꾼 건 말하기였다. 이 마윈이 말로 스스로가 리더가 됐다는 것을 다보스 포럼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답니다. 결론적으로요, 중년이 되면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말 한마디로 상승하거나 추락하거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말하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아이캔 비즈니스 스피치 대학은요, 말하기가 엄청 중요한데 제대로 배울 곳이 없어. 그런 여러분들께 필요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캔 비즈니스 스피치 대학이 요번에 처음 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첫 기수인데요. 미국 로체스터 대학의 이영선 교수가 직접 담당을 합니다. 이영선 교수님은요, 글로벌 리더가 검증한 최고의 스피치를 전문하는 교수, 최고의 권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년 연속 강의평가 일 위를 하셨대요. 저하고 되게 가까운 사이라서 요 강의 평가 좋아졌을 때 말씀을 너무너무나 행복해하면서 하시더라고요. 여기 출신자들이 구글, 뭐 테슬라, 뭐 메타, 아마존 뭐 이런 데에 대부분 취직을 해서 아예 입사할 때 억대 연봉이 훨씬 넘는 그런 젊은 시절에 성공을 거머쥐어요. 이영선 교수님이 스피치를 훈련시킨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Hello, I'm Kshitij, and I work at Google as a data scientist in San Francisco. After taking this class, I learned how to present and communicate more concisely and with a lot more confidence. Based on my experience in this class and its contribution to both my career and self-confidence, I would definitely recommend this to others.
Hey everybody, my name is Michael Chung. I'm currently a management consulting senior analyst at Accenture based in the Washington, D C area. Professor Lee, I feel like my presentation skills have improved tremendously, and I one hundred percent would recommend her course to anyone who wants to improve their public speaking skills.
Hi everyone, I'm Pramath Kashyap and I work for one of the big four consulting firms called as Ernst and Young, or more popularly called as E Y. Thank you to Professor Lee and the way the overall course was designed. It really helped me to gain confidence and improve on my speech as well as my communication style. Presentable and more conversant with my clients, with my seniors, with my peers and everyone around me.
Hi everyone, my name is Vedant Vashisht. I now approach presentations with confidence, knowing I can engage my audience and drive meaningful conversations. I wholeheartedly recommend Professor Lee's course to anyone looking to enhance their communication skills.
아이캔 비즈니스 스피치 대학은요, 그냥 단순히 말하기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걸 강의로 쭉쭉 푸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로체스터 대학의 이영선 교수의 검증된 커리큘럼, 요것을 바탕으로 해서 리더십까지 한꺼번에 완성시켜드리는 그런 완벽한 스피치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강의가 총 마흔다섯 개가 있는데요. 실전 중심의 일 대일 피드백 시스템을 같이 굴려요. 이거 아이캔대학 수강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멘토 있으시죠? 이십 명을 다 나눠가지고 이십 명에 한 명씩 반장이 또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과 함께 말하기를 실전으로 계속 해보시기 때문에 말하기를 놀라운 속도로 성장시킬 수 있을 겁니다. 스스로들 소모임을 만드셔가지고 동기들과 커뮤니티 기반의 학습도 아주 적극적으로 하시게 될 겁니다. 혼자는 이 말하기는 사실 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절대 넘을 수 없는 말하기의 벽을 아이캔 비즈니스 스피치 대학에서 여러분들 극복하시기를 권합니다. 지금까지요, 제가 중년의 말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말 못하면 죽는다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닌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실력은 있지만 표현력이 없어서 묻히는 그런 중년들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하는 얘기는 아니 그런데 왜 아직도 망설이고 계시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나는 원래 말을 못해 라는 핑계를 여러분들 붙잡고 계셔서는 안 돼요. 그럴 시대가 아닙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요, 말하기는 타고난 재능이 아닌 후천적인 기술, 워런 버핏도 마윈도 모두 훈련을 통해서 말하기 능력을 얻었다는 소개를 했지 않습니까? 중년의 말하기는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고 또 직장에서 밀려나지 않기 위해서, 또 리더로서 존경받기 위해서, 그리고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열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능력이란 말이죠. 지금 바로 아이캔 비즈니스 스피치 대학 무료 첫 기수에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말하기 혁명을 적극적으로 시작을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